Airport Terminal 2.
마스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다 차이고 우리만 한 세 자리 남아 있었나? 예약 그게 안 돼 있는 게?
응.
그래서 그 중에서 두 자리 한 게 우리야.
무조건 돈을 내고 지정을 해야 된다는 거네.
다들 그렇게 하는 거지.
아, 예전에는 그게 그렇게 됐었는데
너무 언제쯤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돈 안 내고 지정 안 하면은 따로 앉아서 가야 돼.
난 여기가 제일 좋아.
뭐라고?
생수라고 생수. 생아.
셔틀 타야 돼, 렌트카.
내가 게이트 5번으로 나가야 돼.
잘 자더라.
오빠도 잘 주던데?
난 그냥 눈 감고 있었던 건데.
나도 눈 감고 있었던 거야.
너 막 머리가 막 떨어지던데?
아니야. 민족 대이동 같아. 엄청 큰 버스야. 졸라 낮아. 아, 너무 낮아서 깜짝 놀랐네. 이거 휘발유지?
가스 아니야? LPG?
요즘 LPG로 안 나오더라고.
그래?
렌트카. 90이었으면 좀, 뭘 빵빵거려 나가지도 않아.
날씨 진짜 좋다.
날씨는 좋은데 너무 힘들다.
근데 내일 태풍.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너무 이쁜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근데 오늘만 즐길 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야외에서 할 수 있는 거 오늘 다 해야 돼.
엄청 이쁘네요. 너무 뜨거워, 오빠.
빨리 찍고 가자. <laughs> 어우, 씨. 와, 개 뜨거워.
풍경이 장난 아니야.
스프라이트.
카드.
이용하실 장소를
갔다
이거 이 차인가? <laughs>
2차인가? 2차인가?
이거 아니야. 이 차야? 오징어 무침. 이게 이름이 뭐였지?
김밥.
아, 그냥? <laughs>
<laughs> 나 배 근데 너무 고픈데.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자, 잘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빨리 먹어. <laughs>
사실 않은데?
밋밋하잖아. 간이 좀 돼 있어?
응. 이 밥이 전복 내장으로 비빈 거야.
그지? 그런 거 같아. 이거 맛있다. 오징어 무침.
오빠 입맛이야?
얘는 5,000원.
걔 5,000원인 거 봤어. 그래서 생각보다 되게 비싸네 이랬어.
얘는 6,500원이야.
그럼 얘랑 가격 비싸네?
고기가 들어서 그런가? 굉장히 덥습니다.
개쪄 죽어요.
내 생각에 저기서 찍었나 보다. 여기는 아닌 것 같아.
그러네, 저기 가서 찍었네.
응. 저기까지는 갈 수가 없어.
차로 갖고 와야 돼. 말 뒷꽁무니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그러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말차, 카스타드, 초콜릿. 근데 맛있겠다, 세 개 다.
어? 그지? <laughs> 세 개 다 해?
또 금방 먹긴 할걸?
맞아.
더운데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여행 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짠! 얘는 카스테라, 얘는 녹차, 얘는 초코.
응. 응.
오빠는 무슨 맛을 먹어보고 싶어?
난 말차.
난 이거. 그래, 이거. 일단 뜯어볼게요. 고무줄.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오, 대박. 순두, 연두부, 순두부 같아.
순두부?
응.
맛있는데?
가.
뭔가 선지 느낌이네.
선지 먹지도 못하면서. 장난 아닌데? 지금 회 냄새 나는 것 같아.
회 냄새? 보통 바다 냄새라고 하잖아.
태풍의 느낌이 오고 있어.
먹고
응. 하루 첫날이 가고 있어.
생각이 다 길었어 오늘.
이틀 같은 하루.
응. 근데 너무 더워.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걸어올 수 있는 곳이어도 좋다. 여기에 이렇게 고기들을 얹어서 채소들과 어때?
그치. 맛있어.
맛있어. 오빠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많아. 봐봐. 안주가 되게 많아.
그거 뭐야, 계란 뭐시기.
명란 계란구이.
맥주는 이거 하나인가?
이틀.
응. 그럼 난 그거 먹을게.
그럼 나도 이거. 고맙습니다. 남은 이틀도 잘 부탁드려요.
네네.
내가 일단 맛을 한번 봐볼게.
찍어서. 어때요?
내가 지금 배가 부른 것 같아.
아, 이걸 푹 찍어서 먹어야 되는 거네?
그냥 통째로.
나도 배가 부른가 봐.
<laughs>
왜? 여기서 어떻게 가지?
그게 걱정이야.
그지?
돌아가는 게 <laughs> 걱정이야.
안녕.